저는 초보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에 브레이크를 슬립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올라옵니다. 자, 슬립 있죠? 슬립은 이렇게 구부려서 팍 치는 거죠. 근데 이거는 거의 다 요요를 하는 게 다 있습니다. 자, 일단 강제 리턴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강제 리턴. 이 손을 딱 걸치고 이 앞에다가 딱 걸치기만 하면 끝. 자, 이게 있죠. 왜냐하면 강제 리턴을 하면 이게 안 올라올 때 빨리 올라오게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강제 리턴. 한 번 더. 손을 이렇게 걸쳐서 여기다가 딱 걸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저도 살짝 어렵죠. 자, 안 되겠네요. 자, 한 번만 더. 자, 이렇게 걸쳐서 딱 놓기만 하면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. 자, 일단 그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네. 자, 이게 있죠? 잡고 손바닥을 딱 벌리고 이렇게 하는 게 그네입니다.